안녕하세요. 크리스마스에 받은 선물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이것부터. 풀리는 게 아니네요. <laughs> 풀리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가위가 있으셔야 돼요, 여러분. 이거 하시려면. 여기서도 벗겨내겠습니다. 포장이 또 있어요. 자, 그러면
생각했던 것보다 좋아. 이거 하면 안 되나?
생각했던 만큼 좋아요. 얘는 와플펜. 잘 쓰겠습니다. 와플펜. 네. 두 번째 해주세요.
이거 뭔데? 무슨 색이게? 무슨 색이게? 근데 들었나?
갈색이요. 남색.
아니야.
헉!
베이지색.
남색하게
어? 이거 안 들어있었어?
저는 왜 편지가 안 들어있죠?
이거 아니야, 이거?
아!
아, 이거네. 한번 읽어줘.
그럼 너무 길어져서 편지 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
이쁘다.
하트.
이쁘네.
예쁜 목도리. 잘 쓸게요.
<laughs> 내 거잖아.
안녕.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덤으로 주신 보이시나요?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잘 쓰겠습니다.
진짜 이렇게 한다고? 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잠깐만.
<laughs> 같이 주신 이걸 뭐라 하죠? 이걸 뭐라 하죠?
<laughs> 나도 몰라.
<laughs> 저도 몰라요. 어쨌든 감사합니다. <laughs>